아픔 많은 세상에 주의 복음 들고 부르심 따라갑니다. 슬픔과 고통이 가득한 이 땅에 눈물을 닦아주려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보내시고 무너진 그 땅에 내 생명 묻으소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교회가
아, 너무 재밌어.
아, 진짜 저 엄청 알았어요.
해가 안 좋아졌어. S 너무 커.
누구 했어요? 누구 했어요?
이상일. 야, 기마에 붙였네, 그래도.
야, 맞추라고.
끝이 날 때까지 나는 나아가리. 그날에 그토록 보고픈 주 얼굴.
종순일? 그 아저씨가 부자였는데 그 빚을 다 탕감해주고 다 나눠줬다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뭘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그거를 삶에서 실천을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펜젤러 부부가 한국에 와서 설립한 내리교회를 보고 한국의 기독교 역사를 보았는데, 이 아펜젤러 부부가 머나먼 한국 땅으로 이민을 와서 자신의 의견을 퍼뜨리고 자신의 의견을 또렷하게 말하는 점에서 저도 이 모습을 본받아 친구들을 많이 전도하고 하나님을 퍼뜨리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번 비전트립이 처음인데 이번 비전트립을 통해서 평범하게 기독교 탐방을 했다기보다는 조금 우리의 옛날 역사를 알아가고 저희의 아픈 역사 그리고 기독교에 헌신해주신 모든 분들의 역사를 알아가면서 조금 더 저희의 나라의 아픔과 고통과 그리고 기쁨을 같이 저도 함께 잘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 저희 기독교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최초의 기독교가 어딘지 더 알아가서 정말 신기했고, 저는 김구 선생님 액자도 너무 실제 사진을 처음 봐서 너무너무 신기했고요. 저는 이렇게 비전트립 탐방할 때는 조금 지루하겠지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재미있었고 제 머릿속에 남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저의 인생의 그 추억을 나열해보라 하면은 비전트립이 꼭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만약에 나중에 이런 일들이 생긴다면 저도 이분들처럼 멋있게 먼저 나서서 다 같이 기도하고 기독교를 위해서 헌신하고 우리나라를 지키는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토록.
제거 너무 약한 것 같아.
야, 꼬다리에다 붙여야지, 꼬다리. 쟤네 걸로 붙여, 제 걸로 붙여. 옆에 거 불러. 야, 하민아, 승현이 거. 붙여, 붙여.
간다. 야, 거기다 붙이면 어떡하니, 다뉴라.
아니, 형, 여기서
시작, 빨리 해, 빨리 해.
나 두 개 줬잖아요.
나 중간에 붙었어, 물이 곧 꺼져요, 저. 안 돼. 그치?
나 하트 보여? 하트 보여?
너무 잘 보여. 대박.
저 어깨 빠질 것 같아요. 괜찮아, 지금 빠져도 괜찮아. 뭐야, 내가 깐 거 이상한 건데? 아니, 뭐.
네?
아!
시작. 해봐. 아, 진짜!
아니, 시원하잖아.
해바라기.
오케이.
그래, 빨리 말해야 돼. 간다. 시작. 배추. 김치? 오! 카카.
어찌. 카카오톡.
간다. 시작. 홍패. 홍패? 시작. 일기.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
오! 대박. 소 잃고
외양간 읽기?
고치나.
외양간 고친다.
외양간까지.
좋아, 좋아. 간다. 원수는 나 이거 몰라.
원수 돌다리에서 만난다.
아! 왜 돌다리에서 만나?
외남단에서 외남단에서 만난다.
돌다리 이러고 있네.
외남단에서 만난다.
뭐야, 그냥 못하네. 간다. 시작. 강 건너.
강 건너 불구경.
오! 어떻게 알았어? 나 몰랐어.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오! 똥 묻은 개가.
이거
어! 땡!